오늘은 중국 당나라 시대 단하 천연화상의 목불을 쪼개서 불을 피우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중국 당나라 단하 천연화상이 낙양 해림사에 머물고 있을 때의 일인데요. 스님은 아주 추운 겨울날 땔감이 없을 때인데 그 법당에 가서요, 목불을 가져다가 쪼개서 군불을 지피고 있었습니다. 너무 놀랍죠? 이것을 이제 뒤늦게 한 그 절의 원주 스님이 막 달려와서 고함을 질렀어요. 아니 스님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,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, 부처님을 태우다니요 하면서 이제 이렇게 큰 소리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때 단하 스님께서 막대기로 이렇게 불을 휘휘 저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. 왜 나는 부처를 태워서 사리를 얻으려는 것인데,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. 이 단하 스님의 말에 원주 스님은 더욱 화가 나는 거예요. 아니 무슨 목불인데 목불이 무슨 놈의 사리가 나옵니까? 이러면서 화를 냈어요. 그러자 이 단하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, 사리가 나오지 않을 바에야 나무 토막이지 무슨 부처님이겠소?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. 그리고는 씩 하고 입가에 미소를 지었죠. 진정한 부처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거짓된 부처를 떨쳐버려라 하는 그런 비상한 방편이긴 한데요. 그래도 굉장히 어렵고 난해한 <laughs> 그런 문제죠. 혹시라도 절대로 여러분은 이런 거를 흉내를 내시면 안 됩니다. 다만 이 스토리, 이 이야기의 포인트는 이겁니다. 구분하지 마라. 말하자면 상을 내지 마라. 우리가 이제 금강경이나 이런 경전들 보면 범소유상, 개시연망, 약견, 재상비상, 즉견여래 뭐 이런 표현들이 막 나오잖아요. 말하자면 모든 것들에 대한 상을 내려놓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. 부처를 모든 것들이 상이 아닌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인데, 이 상이 있네, 뭐 이것은 부처이네, 이것은 부처가 아니네, 중생이네, 뭐 이 모든 것들을 차별하고 분별을 하다 보면 그 상에 쌓여서 제대로 된 진실한 부처님의 여래의 모습을 볼 수 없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절에 가서 신심을 가지고 부처님을 보고 기도를 하고 이런 것은 충실히 하되, 그렇다고 해서 일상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구별하지 말고 또 차별하지 말고, 사람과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, 예를 들면 그런 거죠. 사람과 사람을 차별하는 것. 이 사람은 뭐 훌륭한 사람이야. 이 사람은 하찮은 사람이야. 직업도 마찬가지죠. 이것은 굉장히 훌륭한 직업이야. 이것은 굉장히 안 좋은 직업이야. 또 어떤 사람은 굉장히 고귀한 사람이야. 이 사람은 천한 사람이야. 이렇게 막 구별하고 차별하는 이 마음들을 모두 내려놓게 하기 위해서 만든 또는 이야기된 그런 스토리입니다.